유력 대선 후보자들의 그런 정책적 공약이라든가 그 와중에 저희 노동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일 번 아니면 이 번으로 쏠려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체제전환 십 대 대선 요구안 실현을 시작으로 노동자, 농민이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어가자. 오천만 민중의 운명을 가를 대통령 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다. 하지만 대통령 선거 그 어디에서도 일천만 농민과 이천만 노동자를 위한 선거 공약은 찾을 수 없다. 오직 기득권 정치의 부정부패 이야기만 언론을 장악하며 최악과 차악 중 선택을 강요하고 있다. 우리 노동자 농민은 최악과 차악을 선택하라는 기득권 체제를 단호히 거부한다. 이십 대 대통령 선거는 노동자 농민을 비롯한 이 땅 모든 민중의 삶을 근본적으로 개혁할 불평등 타파와 체제 전환의 선거가 되어야 한다. 더 이상 기득권 정치에 민중의 운명을 걸 수 없다. 이제 소외되었던 노동자 농민이 선거판의 주인이 되자, 체제 전환의 주인이 되자, 기득권 정치가 내뱉지 못한 노동자 농민의 요구를 만방에 알리고 불평등 타파, 체제 전환의 길로 나아가자. 우리 노동자 농민은 불평등 타파와 체제 전환을 위한 길에 나서며 십 대 대선 요구안을 선포한다. 하나, 모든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회 건설을 위해 모든 노동자에게 노, 노동 기본권을 보장하라. 하나, 코로나십구 위기로 생존의 위협에 내몰린 관광서비스 산업 노동자의 고용을 보장하라. 하나, 산업전환 기후 위기로 사라져가는 노동자 일자리를 국가가 책임지고 정의로운 산업전환을 실시하라.